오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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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좋은 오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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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가서 좋은 성적 점낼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음너리 선수 수 no 겠습니다 o n to t a l 힘들어 o u t t 이 i s w 고 a t do 많이 u got? I think I'm n 히 t going to 고 e t a b o o 가서 m 에 있는 지출 to g 꼭읽으좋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기자님들께 어, 질문 기 드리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홍학박상 기자고요. 양대인 감독님한테 질문이 있는데 월드컵 하고 계시는데 T1 텐트를겠다는 얘기를 하셔서 굉장히 감별했어요. 월드컵인 다른 팀보다 는팀 전지만 나오면은 다음은 다시 월드 월드챔피언스 우승이 가능하다는 이미지가 궁금합니다. 어, 다른 의미보다는 월드 시스템이 신유강 이후에 한국 팀과 조롱을 높을 거로 생각해서 축하한다. 높을 거로 생각해서 그것도 있고 그올한해 동안 결국 이제 중국팀이든 유럽팀이든 미국팀안 해봤지만 일단 티원 젠지를 꼭 이기고 싶어서 그런 각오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좀더 높은 스테이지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만날수 없게끔 해서 듣고 싶다는 말씀을 전해주셨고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은 손을 들어주십시오. 질문이 없으시면, 네. 박상영 의원님. 저 아소미카 선수한테 다 질문 있는데, 디카이가 아무래도 떠먹 때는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좋아 보이지만 않았어요. 너무 오늘 출시 시간도 가졌고, 다시 월드 챔피언십에 갈수 있는 기회를 얻었기에 도움 모두 어떻게 있는 기회를 얻었는데 컨디션 관리 는잘 되고 있고 경기력으로기대 되는 상황이었가궁금합니다 잘 하고 있고요. 가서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있으신 분손 들어주시오. 네. 네, 그 DCS 게임 긍정적 이자입니다. 그 양대인 대님한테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패치가 적용된 지 얼마 안 되긴 했지만 참편들의 어, 티어 변화가 좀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다른 인터뷰를 보니 조금 이 그. 다본기아는 어, 새로운 챔피언이 좀 열려있고, 실제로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기도 했는데, 어, 이번 패치가 좀 다본기아에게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고 생각한 지구입니다 그 중간에 패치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새로운 챔피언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 다본기아가 이제 좀 다른 음. 인터뷰에서 쇼메이커 선수가 이제 좀 새로운 챔피언에게 열려있다, 이렇게 언급을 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 패치에서 이제 챔피언 티어 변동이 있었는데 이게 다번 기아에게 좀 호재로 다가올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어... 사실 하루밖에 안 돼서 아직 잘 모르겠어요. <laughs> 진짜 하루밖에 안 돼서 이제 막 해보고 있고 어, 그런데 어떤 패치 변화도 중요하지만 팀, 팀워크 잘 다져서 패치 변화는 당연히 저희가 열심히 부족해서 잘 해내고 팀워크가 좋아서 칸타를 잘하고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또 질문 있으신 분 서둘러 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키뉴스 <목소리> 오디 네, 기자입니다 저는 케뉴 선수에게 계신 분들겠습니다 담원기서 4년 연속으로 이제 한드에 진출하게 됐는데 어떻게 보면은 어 혹시 뭐 이번 한드에서에서는 조금 다른 어 마음가짐으에경기에 임할 예정인지 국에서 그러니까 한국에서 드컵과 비교했을 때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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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은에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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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열심히 하고 좀 팀업 잘 맞추면서 우승의꼭 뭐, 도달하고 싶습니다. 네? 질문 있으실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코르스즈 스쿠츠 강진 위기자입니다 페니아 선수한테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저벨스테이지에서 진동게임을 만나야되는데 LPL에서 뭐, 정말 강팀이 뿐만이 아니라 우승도 했고 특히 상체에 힘을 많이 주고 상체게임을 잘하는 팀이라는 평가들이 있습니다. 특히 카라비 선수가 많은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진동에 대한 전제적인 평가, 그리고 카라비 선수에 대한 어, 같은 문보로서 평가도 부탁드립니다. 어.. 진동을 보면 일단 라이아우드도다좀간단하게잘 하고 뭐 게임 포커스라던가 좀 팀업도 엄청 잘하는, 엄청 잘한다고 생각하고 있고, 한남 선수를 보면 뭐 한타라던가 좀, 게임 뭐 그런 좀 다양한 연습 좀 날카로운 부분이 정말 많다고 생각해서, 어, 경 공기 보면서, 뭐, 배우는 것도 많고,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또 질문 있을까요? 네. 손 다시 한 번만 들어주시겠어요? 네, 네 게임동화 조용기 기자입니다. 감독님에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처음 이제 월드컵 추첨을 할때징동과 G2가 관련됐을 때좀 많이 커뮤니티가 좀 뜨거웠거든요. 하필이면 이 팀, 이두 팀이 이제 가방기한테 그 걸리냐 이런 게 관련되고 는데 처음 이제 이조에 배정되었을 때좀 느낌이 음. 어떠셨는지 좀덧붙이겠니다 진동, 진동 게이밍이랑 20년도 때도 같은 조였던 것 같아요. 그때는 진동과 로드 같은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렇죠? 어, 그래서 그때도 사실 저희가 1시으로 진출했는 데도 조를 받았을 때. 는 허허허허, 이제 하면서 있었는데, 그래서 올해도 차라리 조별을 좀 힘들게 진행하더라도, 요 조별에서 만난 친구는 사위 라운드에서는 만나지 않는다고 알고 있어요. 결승 갈 때까지, 그래서 사실 그 점을 또 긍정적으로 받아보면 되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당장 힘들 수 있지만 먼 미래를 생각하면 오히려 나을 수 있는 조 대진이 있다라는 말씀이셨고 또 질문 있으신 분 부탁드리겠습니다. 질문 어? 네네, 강재 기자님. 아, 네네. 네, 그럼 DCS k 임 김동수 기자님과 재제공 기회 감사합니다. 그, 이제, 어, 박강 선수한테 질문 드리고 싶은데, 어, 다이나믹스 시절부터 박강 선수를 보았는데, 이제, 이브 리그에서 이제 드컵까지 오게 됐습니다. 어, 감회가 좀 많이 남다르실 것 같은데, 어, 소감, 각오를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어, 뭔가, 조금, 많이 긴 여정이었는데, 여기까지 오게 되어서 너무 좋고, 앞으로도 좀, 많이 혼난할것 같지만, 잘해야될것 같습니다. 네, 다음 질문 부탁드려요. 크라이싱 디스커스 강재 기자입니다. 덕담 선수와 켈린 선수한테 여쭤보겠습니다. 덕담 선수는 방금 어, 질문에 약간 혼란할 네. 것 같다라고 말씀을 네. 해주셨는데 어떤 부분에서 혼란할 거거나 반대로 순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조금만 구체적으로 말씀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 켈린 어, 선수한테는 네. 이, 이번에 뭐 월드컵 패치가 아직 완전히 뭐 포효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루르적뭐 테커 뭐, 서포터들이 뭐 주류를 이룰 거라는 생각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편니선수는 이전에도 스레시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적조많고 실제로 스레시가 이번에 포프를 받기도 했는데요. 전체적으로 서포터의 입장에서 어떤 배턴 메타에 대한 평가를 부탁드립니다. 어, 우선 저희가 LCK 내에서 그렇게 막 엄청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린 것 같지는 않아서 롤드컵에서는 좀 많이 좀 쉽지 않을 것 같았어서 그런 얘기를 했고. 근데 뭔가 느낌이 그 로드컵 가면 잘할 것 같아서 그냥 잘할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에 슬시 받고 상해그 받았는데 일단 더 많이 해봐야 될것 같고 그리고 사람들 플레이하는 거 보고 평가할 것 같습니다. 제가 아직 슬시를 완전히 많이 한게 아니어가지고 많이 하면서 평가하면서여타분석 평가하면서, 하면서 평할것 같습니다. 네, 가운데 네. 최승진입니다. 어? 백스 최승진인데 나올 장 선생에게 질문드리게요. 그 이번 월드컵에서 인터, 그 국제 기자 회견 내용을 들어보니까 중국을 경쟁 국가로 이렇게 꼽는 경향이 많은데요. 중국 무대에서 활동을 하셨잖아요. 그 활동하신 경험을 나타내로 중국 팀나 어떻게 평가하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이구마다 스타일이 중국을 저희가 좀잘 인지하고 있는 3선마다 그 날카롭게 하는 거랑 그리고 무한 잘하는 날카로운 과태를잘 보는 그런 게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스포츠 스물김지희 기자입니다. 어, 양대인 감독님께 여쭤보고 싶은 게 선머 후반에 로구리 선수와 버드 선수도 계속 번갈아서 기용을 하셨는데, 이번 변화된 패치에서는 두 선수를 어떻게 기용하실 예정인지 궁금해서 여쭤보겠습니다. 음... <laughs> 잘, 아직 생각하지 않았어요. 가서 일단 스크린 좀 해봐야 될것 같고. 그리고 이번엔 출국, 출국하고 나서 스크린 시간이 되게 짧을 것 같아요. 해외팀이랑 할수 있는 스크린 시간이. 그래서 사실 어, 선수 기용보다는 거기에 더 많이 포커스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생각, 여태까지 겪었던 어르신들은 다섯, 그러다 한 2주 정도는 연습할 시간이 있었는데 그 부분이 더 경계되고 그리고 기용면은 저는 어쨌든 두 선수의 최고의 장점을 이끌어서 최대한 승률을 높게 만드는게 감독이 해야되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그거 아직 하나도 정해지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또 질문 있으실까요? 네. 그 다음 질문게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더게임스테리의 이상 기자입니다. 저, 저는 최인영 선수한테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 오늘 외신에서 발표한 롤리 톱5전골로에 피아노 선수, 카라미 선수, 피아 선수, 오너 선수, 지에 지에서도 이렇게 다섯 명 이름을 올렸어요. 그 포함되지 못하셨는데 본인을 향한 해외의 전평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별로 아무 생각 없습니다. <laughs> 네, 외신의 평가에 대해서 크게 개의치 않는다는 피아노 선수의 말씀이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게임툰 박현규 기자입니다. 이제 온라인 선진 반응 같은 거 보면은 물론 감원의 선전을 기원하는 팬도 많지만 유독 장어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하는 팬들이 좀 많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장어 선수가 팬분들에게 특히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은 어떤 게 있을지 그거 들어보고 싶습니다. 최근에 여좀 뭐. 좋은 모 많이 목표로 해서 오히려 더응해주시는것 같아서 그 부분은 올해도 팬분들에게 더 감사하게 느끼고 있고 이번 월드에 가서 기대에 도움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실까요? 네, 디 s 이스게임김승 n g k 다버 g king 질문 드리고 싶 n g k i 버 g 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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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많이 아실 것 같은데 혹시 이번 i n 컵에서는 어느 부분을 많이 보완해 놨고 그리고 n g k i 이 부탁드립니다. 어, 작년에 작년에 king k i n 경기했을 때 되게 긴장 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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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정은 최대한 스펀드 잘할수 있도록 하고, 어, 라인전이 좀, 어, 대회할 때 조금씩 무져지는것 같아서 라인전 최대한 열심히 하반형이랑, 어, 보강가면서할것 같습니다, 이만큼. 네, 팀원들과의 소통, 그리고 라인전. 네, 신경을 좀더 많이 쓰면서 장학관 선수와 3일 경쟁을 계속 이겨나가겠다는 말씀이셨습니다. 또 질문, 아까 손드신 기자님 계시지 않으셨나요? 코라이젠 에스쿱스 변지 기자입니다. 쇼마이크 선수한테 질문드리겠습니다. 어, 어. 독단 그 선수가 왠지 롤드컵에서 잘했같다라고 표현을 해주시는데, 실제로 이전 롤드컵에서 좋은 성적을 낸 선수들이 이후에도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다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어, 그 이전에 좋은 성적을 냈던 기억을 또 살려서 경기력을 낼수 있는 게 아닌가. 토메이크 선수를 이렇게 생각하시는지, 다몽기아가 롤드컵에서 후성적을 낼수 있었다고 생각하는지 여쭤보고 싶고, 또한 그 이번 조에서 다시 한번 일단 월드컵에서 자주 마쳤던 만우쳤던 G2와 다시 뵙게 되었는데 이에 대한 소원도 부탁드립니다. 어, 뭐, 경험이라는 게 그렇게 큰 기준을 차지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무시할 뭐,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어, 가서 좋은 성적 보둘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고 G2 같은 경우는 어, 뭐, 아무래도 올해가 좀 작년이나 재작년의 그 주체의 명동에 비해서는 좀 약해진 것 같아서, 그리는 충분히 저희가 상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질문 이또 있으실까요? 질문이 없으시면은 네, 준비서 기다려. 아, 네 안녕하세요 국민일보 유민석 기자입니다. 저는 캐니언 선수한테 질문드리고 싶은데 요 캐니언 선수 최근에 솔로랭크에서 순위가 굉장히 높고 어, 1위 등 줄세우기 도전한 수준인 걸 알고 있습니다. 월지를 앞둔 입장에서 어, 솔로랭크에 서해 좋은 기세가 대회 성적으로도 연결된다고 보시는지 아니면 두 개는 별개의 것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솔로랭크는 뭐죠? 이 그게... 엄청 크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문서 뭐지 연습 연습하는 느낌이고 배랑 그렇게 성화하고 그냥 음, <laughs> 그냥 하는 느낌.